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처음엔 급성 방광염처럼 시작해요. 항생제 먹고 나아졌다 싶었는데 또 비슷한 증상이 몇 주나 몇 달 후에 다시 나타납니다. 이때 병원에서는 보통 이렇게 말해요. 세균은 없어요. 초음파상으로 이상 없고 내시경도 깨끗해요. 크게 문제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정작 환자는 소변 볼 때마다 쓰라리고 하복부가 찌르듯 아프거나 묵직하게 눌리는 느낌을 겪어요. 검사에선 안 보이지만 몸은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계속 말하고 있는 거죠. 이건 단순히 구조적인 문제가 아니라 기능적으로 신경이나 방광 자체가 예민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간질성 방광염이나 만성 방광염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간질성 방광염과 만성 방광염, 어떻게 다를까요? 이 두 질환 겉으로 보기엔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통증의 양상도 원인도 치료도 전혀 다릅니다. 먼저 간질성 방광염은 소변이 방광에 차오를수록 통증이 심해집니다. 배가 뻐근하고 눌리는 듯한 느낌이 점점 강해지고 화장실을 가지 않으면 견디기 힘들 정도가 돼요. 반면에 만성 방광염은 소변이 찰 땐 그다지 통증이 없어요. 그런데 소변을 볼 때나 다 보고 나서 따끔하거나 묵직한 통증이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